됐나? 엄마, 다녀오겠습니다.
아, 그래 갔다 온나.
아, 니 이거 뭐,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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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어디 가노 지금 저? 저 가시는 저 어디 가노?
아, 자, 저 친구 만나러 간단다.
아, 친구 만나러 가는데 왜 빨가벗고 나가냐고요?
아, 저 빨가벗긴 뭘 빨가벗어. 예쁘게 잘 차려입고 나가더만은.
저놈 가시 안 되겠다. 내가 전화해가지고 지금 당장 옷 갈아입고 가라 해야 되겠다.
아유, 나도라 좀.
뭘 놔두긴 뭘 놔둬. 니 평소에 옷 안 사주나? 어? 빤스에 애기 때 옷을 억지로 끼입고 나가잖아 지금.
아, 크롭티에 핫팬츠 입은 거겠지. 하여튼 무식하다 무식해.
무식하다 무식. 이놈의 옆에 내가 진짜 오늘 집에 오는 길에 택시 아저씨가 한참 돌아가더니 니도 돌았나 진짜 어? 요즘 세상이 얼마나 험한 세상인데 남자애도 아니고 여자애다. 여자애가 저렇게 옷을 입고 밖에 나가는데 니 걱정이 안 되나? 어? 니야 그동안 막 살았겠지만 니 딸도 막 살게 놔둘 거가.
아니, 당신 무슨 조선시대 사람이가.
조용히 해라 야인시대야.
뭐라로 석기시대가 진짜. 나가서 맘모스나 잡아라. 어? 아니, 이 나이 때까지 교복만 입고 있다가 인자 스무 살 돼가지고 예쁘게 옷 입고 좀 꾸미겠다는데 뭐 그렇게 잔소린데, 어? 아니, 애가 염색 좀 했다고 어디 부모님이 물려주신 머리카락에 장난질이냐 하질 않나. 애가 화장 한 번 했다고 어디 부모님이 물려주신 피부에 흙을 뿌리냐고 하질 않나. 애가 서클렌즈 한 번 꼈다고 어디 부모님이 물려주신 눈알에 덮개를 씌우냐고 하질 않나. 애가 귀 한 번 뚫었다고 어디 부모님이 물려주신 귀에다가 구멍을 뚫냐고 하질 않나. 어? 그러가면 당신은 귓구멍, 콧구멍, 똥구멍, 숨구멍 다 막고 살아라. 어? 그러고 그러고 어? 스무 살이면 얼마나 꽃다운 나이고 한창 꾸밀 때 아이가. 사람이 좀 꾸며야 예쁘다 소리도 듣고 사랑도 받고 그러는 거지.
니는 좀 꾸미든가 뭘 좀 꼬매든가 어? 네가 사상을 그런 식으로 가지고 있으니까 애가 저 모양 조건 아니야. 내가 애한테 괜히 뭐라고 하나? 어? 애가 저번에 보니까 머리를 하얗게 염색을 해가지고 내가 버스에서 애를 만났는데 할머니인 줄 알고 자리를 양보를 했다니까? 어? 귀를 뚫을 대로 다 뚫어가지고 뚫을 자리가 없어가지고 콧구멍 한 군데를 뚫어가지고 콧뚜러를 만들어가지고 내가 이거 딸내미를 키우는 건지 소를 키우는 건지 뭐 알 수가 있어야지. 아니 대학생이 저렇게 겉만 만들어가지고 대학생이 돼가지고 대학교 가가지고 대체 뭘 배우는데?
자, 전공이 패션 디자인이다. 이 양반이 진짜 애 탯줄 자를 때 지 정신줄도 같이 잘랐나. 당시에 뭐 애가 뭐 좋아하는지 뭐 쥐불도 모르면은 뭐 자식 교육 그딴 소리 씨부리지도 마라.
아이고 트럼프 대통령이 핫도 치는 소리하고 앉았네. 어? 뭘 쥐뿔도 몰라. 우리 딸내미는 이천 년도 칠월 십칠일 오전 아홉 시에 태어났고 혈액형은 B형이고 용산초등학교, 용산중학교, 용산고등학교 나왔잖아.
오후 두 시에 태어났고 O형이고 남산초등학교, 남산중학교, 남산고등학교 나왔잖아. 당신 뭐 숨겨둔 딸내미 있나 두 집 살래마나 어째 그래 관심이 없노. 아이고, 우리 딸내미가 내 닮아서 다행이지 당신 닮았으면 무식할 뻔했다.
뭘 무식해. 내가 옛날에 수학 경시대회 일 등을 했던 사람이야. 내가 수학 문제 다 맞춘다고.
어, 그러면 내 주먹이 날아가는 속도도 한번 맞춰볼래?
뭐 셰리마 따대마 잡이가 봐.
아, 당연히 잡으라 그래. 뭐 해보자는 기가 뭐.
내가 저렇게 입고 다니는
아유, 뭐가 이렇게 시끄러워?
뭐야, 맞아 아이고 어머니, 아이고.
아이, 마, 아니.
아이고, 니들은 왜